안녕하세요. 도코노총원입니다. 오늘도 또 야간 근무하면서, 아유, 개인회사장 절차가 있습니다. 여러분도 파이팅 하셔가지고 다시 한번또 일어나시길 바라겠습니다. 예, 뭐, 뭐 비록 망했지만, 다시 한번 일어날 수 있도록, 예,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또, 뭐, 아무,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라도, 풋풋이 버텨 나가서 반드시 다시 한번또 일어날 수 있도록, 결혼하겠습니다 여러분, 파이팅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덕코노청각입니다 네, 결혼 안 했습니다. 그리고 구독, 좋아요 좀꼭좀 좀 눌러주십시오. 그냥 방문하지 마시고, 구독, 좋아요 좀꼭좀 좀 눌러주십시오. 먹방이라든지, 뭐, 게임이라든지 그런 콘텐츠로 올릴 예정이니까요. 여러분도, 그, 좀더 좀 성원 바라, 성원 좀 해주시고, 구독, 좋아요 좀 좀, 저 천명 넘어야 되거든요. 저기, 좀, 저것도 구독, 좋아요 좀 눌러주세요. 게임이나 뭐 복방 같은 걸로 해가지고 어 계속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